각각의 음식으로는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궁합이 맞지 않는 두 가지 음식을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친다고 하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자료를 찾아보면 수십 가지 안 좋은 조합들이 있는데요. 그 많은 조합을 일일이 기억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함께 먹으면 비타민C가 파괴된다는 등의 크게 염려할 만한 정도가 아닌 조합들은 제외하고 꼭 기억해두고 피해야 할 조합들만 골라봤습니다. 첫째, 게와 감. 게는 식중독균이 번식하기 쉬운 고단백 식품이고 감은 수렴작용을 하는 탄닌 성분이 있어서 게와 감을 함께 먹으면 소화불량과 식중독에 걸리기 쉬운데요. 실제로 역사적인 사건 중에 영조가 병석에 있던 이복형 경종에게 게장과 홍시를 함께 진상해서 독살한 사건이 전해지기도 합니다. 상극인 음식을 먹게 해서 배탈과 설사가 심해지고 결국 기력이 쇠해지게 해서 죽음으로 내몰게 된 거죠. 둘째, 장어와 복숭아. 장어와 복숭아를 함께 섭취하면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복숭아의 유기산이 장어에 함유된 지방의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이죠. 셋째, 시금치와 두부. 우리가 흔히 식탁에서 마주하는 된장찌개에도 상극의 음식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시금치와 두부인데요. 시금치에는 옥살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두부에 들어있는 칼슘과 결합하게 되면 결석증의 원인이 되는 불용성 수산칼슘을 생성하게 됩니다. 시금치나 근대를 먹을 때는 칼슘이 함유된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쇠고기와 부추. 쇠고기와 부추는 모두 뜨거운 성질의 식재료로 열이 많은 사람이 먹으면 두통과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위장이 약한 사람은 위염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쇠고기에는 부추를 곁들이지 마세요. 다섯째, 미역과 파. 흔히 국을 끓일 때는 대부분 잘게 썰은 파를 넣어서 먹곤 하는데 유독 미역국을 먹을 때는 파를 본 경험이 거의 없으시죠? 우리네 어머니들이 지혜로운 겁니다. 미역국에 파를 넣으면 파의 황과 인 성분이 미역에 풍부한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미역 특유의 향취를 떨어뜨리기도 하므로 미역국이나 무침에는 파를 넣지 말아야 합니다. 여섯째, 햄버거와 콜라. 햄버거와 콜라는 같이 먹으면 최악의 인스턴트 식품이 됩니다. 햄버거는 칼로리가 높은 데 반해서 영양분이 낮은데요. 콜라의 탄산이 조금이나마 함유된 햄버거의 칼슘이나 무기질을 몸 밖으로 배출해서 뼈를 약하게 만듭니다.
일곱째, 치킨과 맥주. 아니, 세상에 치맥이 얼마나 맛있는데 이 조합을 말리다니요? 맛으로만 따지면 최고의 궁합이지만 두 음식에 모두 들어있는 퓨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체내 요산의 농도를 높여서 통풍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군요. 끊을 수는 없겠지만 건강을 생각한다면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너무 좌절하지는 마시고 적당히만 드세요. 이 외에도 우리가 많이 행하고 있는 잘못된 식습관들이 있는데요. 우유에 설탕을 넣어 먹는 것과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먹는 습관이죠. 맛은 참 좋지만 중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B의 흡수를 방해하는 등 영양적으로는 좋지 않으니 피해야 하겠습니다.